당신의 특별한 하루를 더욱 빛나게 할 단 하나의 웨딩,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서부산 최초의 오 성급 호텔 윈덤 그랜드 부산에서 새로운 웨딩 상품 믹스 플라워 웨딩을 선보입니다. 프라이빗한 공간, 감각적인 플라워 스타일링, 그리고 품격 있는 연회까지 당신의 웨딩을 완성할 모든 조건이 여기 있습니다. 믹스 플라워 웨딩은 최대 삼백 명까지 수용 가능한 연회장을 층 전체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천장이 육 미터에 달하는 웅장한 공간에는 행잉 플라워, 입구, 무대, 버진로드, 센터피스, 포토테이블까지 정성스럽게 꾸며집니다. 특히 신부대기실에는 백 퍼센트 생화 장식이 적용돼 자연의 싱그러움을 그대로 담았어요. 또한 자연 채광이 가득한 포이어 공간은 오션뷰와 함께 웰컴 드링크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하죠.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예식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믹스 플라워 웨딩의 특별 프로모션도 주목해보세요. 웨딩 코스 메뉴 최대 십오 퍼센트 할인, 예식 당일 스위트룸 일 박 무료 제공, 혼주 차량 발렛파킹 및 샌딩 서비스, 최대 육 인 시식 제공, 일요일 예식 시 보증 인원 최소 백 명까지 조정 가능. 실속과 품격을 모두 원하는 예비부부를 위한 윈덤 그랜드 부산의 믹스 플라워 웨딩. 당신의 가장 빛나는 순간, 우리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윈덤 그랜드 부산 공식 홈페이지 또는 웨딩 데스크. 부산역에서 차량 십오 분 거리, 오백 대 이상 수용 가능한 주차장 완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